자, 요 며칠 굉장히 바쁘게 또 글로벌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공유하고 있는 코인 중 하나입니다. 에이더블유 코인. 자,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8월 달부터 시작해서 이 9월 초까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글로벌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 해외 거래소에서부터 굉장히 바쁘게 지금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이 7월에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볼륨이 가장 치솟았을 때 이 전고점 확실히 넘을 것임을 어느 정도 이제 예고를 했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또한 내부 동향 정보에다 호재까지 해서 많은 정보들을 레포트에 기록하고 또 많은 분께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010-2545-3249로 문자 1 보내주시는 분들께 공유해드렸는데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이제 2차 폭등을 또 한번 준비하고 있음을 이 해외 거래소에서부터 심상치 않은 움직임으로 알게 됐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에 또 제가 영상을 찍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범람하고 있는 수많은 정보들 중에서 내게 필요한 맞춤 정보들, 자, 어떤 코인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래량 순으로 상위권에 진입을 하고 있는지 하위권으로 밀려나고 있는지부터 시작해서 아무래도 이제 신규 상장, 얼마 전에 신규 상장 아반티스 코인부터 자, 이 곧 신규 상장, 이번에 곧 신규 상장한 또 썬코인까지. 자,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네아 코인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상패 빔을 노려볼 수 있는 코인들까지 그렇고, 현재 지금 국내로 어떤 코인이 지금 몰리고 있는지, 유입이 되고 있는지 실시간 고래들의 움직임부터 시작해서 이 수많은 정보들 언제 다 알아보시겠습니까? 제가 미리미리 업데이트해서 자, 개개인별 맞춤 정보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준비 또 준비하겠습니다. 자, 010-2545-3249로 5초만 시간 내서 문자 1 보내주시면 절대 절대 후회할 일 없으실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